여기는 이제 영암과 해남이 연결되는 솔라시도대교 입구입니다. 얼마 전까지 이제 공사가 계속됐는데 지금 예, 개통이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예, 이쪽 도로를 통해서 해남 쪽으로 한번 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솔라시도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조형물이 있습니다. 어, 저쪽으로 이제 예, 대교가 보입니다. 그래서 솔라시도라는 그런 팻말이 있고 그쪽으로 한번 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영암으로 해서 해남으로 가는데 상당히 단축되겠습니다. 옛날엔 저쪽으로 돌아갔는데 이제 자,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에, 직선으로 된 그런 대교입니다. 앞에는 반달 모양으로 해가서 요 저 아치가 두 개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영암에서 해남까지 이렇게 직선으로 뚫려 있습니다. 전 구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아치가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이 차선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해남이 벌써 이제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솔라시도교.
드디어 이제 끝단입니다. 이곳은 전라남도 영암군 삼호읍에서 전라남도 해남군 산이면까지 연결된 영암호 횡단 다리인 솔라시도교입니다. 이곳이 개통됐다 해서 이렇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아, 밑에는 다른 다리와 다르게 바로 이제 전망대까지 일 킬로미터가 되는 그런 인도가 있습니다. 그게 가장 특이합니다. 그럼 한번 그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리 밑으로 전망대까지 약 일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킬로미터로 해서 다리 밑으로 이렇게 인도가 개설됐습니다. 참 멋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곳인지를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곳에 와서 영암호의 그런 모습도 볼 수 있고 상당히 관광객들이 많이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휴일이라 저도 이걸 처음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게 됐습니다. 상당히 멋있는 그런 솔라시도 교입니다. 이 솔라시도 교는 약 칠 년간의 그런 공사기간을 통해서 약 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랍니다. 상당히 전망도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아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에, 오른쪽으로 나가서 인도를 한번 에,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이제 에, 해남에서 솔라시도교 육교인데 에, 그 인도입니다. 인도. 그래서 여기는 에, 자전거 도로와 에, 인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전망대까지 약 에, 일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솔라시도교 어, 아래에 있는 인도와 자전거 에, 도로입니다. 상당히 에, 감동적입니다. 그러면 여기선 에, 해남에서 이제 영암 삼호읍으로 가는 그런 에, 쪽에서 본 인도에서 에, 내려다본 에, 바로 이제 에, 영암호가 되겠습니다. 이건 철새도 많이 볼 수 있고 또 많은 그 주민들도 이 산책길로 사용하고 관광객들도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 지상으로 올라가서 차도를 타고 바로 다리를 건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차가 없어서 어, 중앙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전망대 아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멀리서 보면 에, 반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망대로 거의 도착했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이게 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입니다. 이 아래로는 이제, 에, 인도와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아주 잘, 에, 놓여 있습니다.